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에이치엘비 지금 팔월 십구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자, 오늘 이제 빠진 거는 일 점 일사인데 좀 눈에 띄는 거, 거래량 육십일만 이천 주 나왔는데 외국인이 십육만 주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제 거래량이 진짜 정말 큰 비중을 지금 외국인 애들이 담당을 하고 있는데, 이거 창구 분석 보잖아요. 그럼 또 어떤 모습 보이냐면, 이 모건스탠리 얘네들은 지금 움직임이 어때 보이세요? 지금 얘네들 거의 뭐 자전 돌리는 수준이에요. 거의 얘네들은 자전 돌렸어. 심지어 얘네가 자전 돌리면서 실질적으로 물량을 걷어간 거는 또 제이피 모간 쪽입니다. 예, 거의 뭐 종가에서 지금 이거 펌핑 친 것까지 누군지 딱 다 나오죠. 예, 종가 거래량까지. 지금 얘네들이 여기서 이렇게까지 무섭게 방어를 한다. 심지어 그동안 이제 기관이 매도하는 거를 외국인 애들이 뭐 받아주는 모습을 요 몇 거래를 봤잖아요, 우리가. 근데 심지어 이제 개인 투자님 물량 떨어지는 것도 지금 외국인이 받고 있거든요. 근데 그렇다 해도 뭐 무시무시한 양을 받아냈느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 이 거래량에 비교했을 때 비례적으로 얘가 많다라는 거지, 얘네가 진짜로 많이 빼먹을 거면요, 거래량을 크게 일으킵니다. 크게 일으키면서 떨어지는 걸 계속 받아먹는 구조가 돼야 되는데, 거래량을 일으키면서 받아먹는 구조가 아니라 이거 십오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보여요. 그냥 빠지지 않게만 받아먹고 있다. 지금 종가에 거래량이 오만 주인데 종가에 쟤네들이 들어온 게 삼만 사천 주예요. 그건 뭐냐? 지금 어거지적인 종가 관리. 그러니까 뭐 그렇다 해서 종가 관리 많이 해줬느냐? 그건 아니에요. 영 점 구 해주긴 했어. 영 점 구면은 그래도 좀 해준 거 아닌가요? 아, 여러분 떨어진 거 생각해야죠. 떨어진 거 생각해야지. 그런데 여기서 도지 형태를 만들어내려고 했다. 자, 도지 형태를 만들어냈다라는 거는, 도지는요 왜 나오냐면 얘가 방향성을 지금 설정하지 못했을 때 나옵니다. 도지는. 그래서 이거 도지보다 중요한 게 그 다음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도지가 연, 연달아서 두 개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윗꼬리도 있고 아랫꼬리도 있어. 그러면 하방 매수세도 있는데 이제 위쪽에서 때리는 하방 압력까지 있다라는 거야. 그럼 결국 이 힘겨루기가 어디 한쪽으로 딱 기울었을 때 방향이 딱 꺾이는데, 그때 이제 어떻겠어요? 지금 이번 주 중에 지금 나오는 자리에서 얘가 방향성을 설정을 하는지 못하는지도 봐야 되는데, 심지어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서는 이번 주만 봐도 안 되는 게요. 자, 수목금 양봉 나왔다라고 칠게요. 자, 수, 지금 뭐 특별한 뉴스가 크게 나온 게 없는 상황에서 수, 목, 금, 양봉이 나왔어. 어휴, 방향 전환했다 할 수 있느냐? 이십일선 라인, 십일선 라인, 이쪽 라인 정도까지만 끌어올려 놓은 상태면요, 이거 다시 내려갈까봐 또 불안해져요. 그러면 이럴 때 또 여기서 도지 떠버리면 환장하는 거야. 아, 얘가 방향 크게 못 돌렸고. 왜냐, 지금 에이치엘비 움직임 자체가 여기서 더 치고 내려가는 걸 방어하자, 딱 요 정도 마인드지, 여기서부터 무작정 우리가 위로 끌어올리겠다라는 마인드면은 매수량이 이렇게 안 나와요. 그 제일 중요한 거, 거래량이 이렇게 안 나옵니다.
거래량 이거보다 더 많은 거래량 실리면서 매수량도 크게 잡힐 거예요. 예를 들어 뭐 거래량 뭐 한 삼백만 주 막 이렇게 나와버리면서 그냥 이, 이럴 때 같은 경우에 뭐 거래 이백만 주 동반됐잖아요. 거래량 삼백만 주 정도 나오면서 얘네가 갑자기 막 사오십만 주 막 이렇게 가져가야 돼. 자전까지 돌리면서. 그게 무슨 뜻이냐? 돈을 써가면서까지 추가적인 돈을 쓴 거잖아요. 자전을 돌렸다는 건 추가적인 돈을 써가면서까지 물량을 걷어가는 모습이 이쪽에서 등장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개인 투자인데 실질적인 매도벽이 뭐 일단 이쪽 라인, 이쪽 라인 이제 칠만 원 위쪽에도 이제 강력한 매도벽이 있지만은 이제 얘가 여기서 이만큼 하락해버린 이상 지금 사만 팔천 원 라인에서 오만 삼천 원대까지의 매물벽이 하나 더, 더 생성이 됐다라고 봐야 돼요, 이제. 왜냐? 지금 여기 있는 분들이 여기에 있던 분들이 싹 다 투매로 나갔다 이렇게 말을 못하는 게 지금 이 거래량으로 그분들 투매 물량 걷어냈다 이렇게 말 못합니다. 근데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서는 또 큰 수익을 볼 수 있잖아. 뉴스 하나 뜨면은 뭐 어떻게 되는지 아시잖아요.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를 감수하고서라도 비중을 또 크게 진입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상당히 많은 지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 나 지금 에이치엘비에 비중 크게 들어가 있어 하는 분들 많으실 거야. 소액 비중이 아니라. 그러면 애초에 비중까지 크게 들고 왔다라는 거는 이분들의 목표가 본전 매도로 변경됐을 확률이 높아요. 예를 들어서 그냥 내가 평균 단가가 그냥 오만 사천 원, 예를 들게요. 그냥 오만 사천 원이야. 그러면 나는 오만 사천 원만 오면 그냥 다 팔아버리고 싶어 하는 분들이 비율이 어느, 어느 정도 되겠어요, 지금? 에이치엘비는 냉정하게 말해서 사고 싶은 사람보다 팔고 싶은 사람이 더 많은 종목입니다. 개인 투자임들 기준으로. 다 본전 매도 쳐버린단 말이에요. 비중들. 여기까지만 올라오고. 그럼 어떻게 하느냐? 올라가다가 그분들 평균 단가 라인 살짝 아래에서 멈춰요. 멈췄다가 여기서 약손절 시키는 거 물량을 누가 받느냐까지 체크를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저는 이 과정이요, 길게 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 당장 구월 달에 또 풋옵션 나올 거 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안내를 드렸잖아요. 그럼 그때까지는 에이치엘비가 모션을 취해줘야 돼. 그러니까 고작 십일 선, 이십일 선에 걸려있는 이런 모습 말고 정말로 우리가 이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희망적인 요소가 있다. 어, 앞으로 정말 이 회사가 돈을 많이 벌 수밖에 없다. 이런 구조의 형성을 해줘야 되는데 이 구조를 형성했을 때 고작 이런 라인에서 형성하고 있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그러니까 뉴스가 딱 하고 나왔는데 뉴스로 인한 상승 여기까지밖에 못 나왔어. 이거 이거 모양새가 어때요? 안 좋아 보이잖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다급하게 저점 방어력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거고, 얘네들이 저점 방어력을 보여줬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올라간 상태에서 얘네가 또 여기서 모양새를 한번 또 취하려고 할 거다. 근데 요때 요 자리가 거래량이 크게 터지는 자리예요. 진짜 크게 터질 거예요. 저기서 거래량. 저 한 사백만 주, 오백만 주까지도 봅니다. 저 자리 거래량. 왜냐? 이제 너도 나도 나가려고 하거든. 그러면서 사실상 이쪽 구간에 있는 매물벽은 여기서 싹 다 소화가 끝나버리는 거야. 그리고 실질적인 매도벽은 이제 이쪽에 하나 라인 걸려있는 거죠.
분명히 이런 매도벽 앞에서 한번 꼭 찍어 누르는 경향이 있어요. 뭐 세게 안 누르더라도 옆으로 걸어가는 경향이라도 비추는 게 에이치엘비거든요. 늘 그랬어. 올라오는 과정 중에서도 꼭 이렇게 멈춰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렇게 급등을 할 거면서 그럼 이쪽에서도 얘가 움직임을 보여줄 때 해당 모습이 등장을 할 거다. 그래서 일 차가 이제 본전 매도 타점 내지는 이제 이쪽에 있는 분들 이 두 개의 타점을 노리고 치고 들어올 겁니다. 얘네들이. 예, 그리고 여기서 하락 방어를 얘네가 이렇게까지 들어간다라는 거는요. 잘 생각해 보세요. 뉴스가 만약에 십일월에 나올 거야. 시간이 많이 남았어. 그럼 이거 그냥 방치형으로 조금 더 내려서 아래쪽에서 물량, 투매 물량 싹 다 받아먹는 구조로 가겠죠. 제가. 예, 뭐하러 여기서 받아줘. 그런데 지금 여기서 받았다라는 거는 얘가 뉴스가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라고 얘네들이 판단하고 있거나 내지는 오래 걸리지 않을 가능성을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예, 급작스럽게 뉴스 튀어나오면 외국인이고 나발이고가 없어요. 뭘 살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에이치엘비는 그냥 코스닥에서 지 혼자 그냥 코스닥 거래대금 다 끌어당겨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실제로 그럴 때마다 매수가 몰리는 현상이 일어나서 이럴 때 들어오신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이런 양봉 자리에서. 어? 뉴스가 있네? 타입 A라고? 그러면 이제 바로 예상되는 게 뭐예요? 타입 A 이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크게 들어오는 거지. 근데 이제 이렇게 돼버리니까 아, 나 본전만 오면 나가고 싶다. 그리고 요 자리가 왔을 때는 또 해당 뉴스 하나 또 들어올리는 두 개, 두 가지로 이렇게 쪼개져서 올라갈 가능성을 여러분들이 열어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이쪽에 있는 분들은, 이 위쪽에 있는 분들은 제가 여기서 이제 매도 타점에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겠다 이렇게 안내를 드리잖아요. 저 전략방에서. 전략방에서 제가 저런 거 안내 드리는 것도 저는 전략방에서는 제가 눈에 말씀드리지만 에이치엘비를 실질적으로 예, 뭐 추천 매수가가 나간 적이 없어요. 그냥 제가 영상을 꾸준히 올렸던 종목이기 때문에 추천 매도가에 대해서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과거의 사례들로 보면 외국인이 주가가 하락할 때 꾸준히 매수하면서 사 모으면 주가가 반등했던 적이 과거에 여러 번 반복이 됐습니다. 에이치엘비는 반복이 되고 그때마다 이제 상승폭이 일 차적으로 기존에 있던 박스권 중단부나 상단부까지 옮겨주는 이런 구조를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 수급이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거는 이제 매수 전환 가능성을 높게 봐야 된다. 누가? 제가 적어드렸잖아요. 기관이. 왜냐면 기관 애들이 지금 요 근래 계속 이렇게 매도를 했잖아요. 얘네들이 지금 매도하면서 지금 방치형 하락을 이끌어냈는데 외국인이 계속 들어오는 걸 확인하면요. 결국 기관 애들도 매수로 돌아선다. 그럼 어떻게 된다? 그냥 일시적인 쌍끌이 현상이 나오면서 결과적으로 개인 투자의 물량이 거쳐 나가는데 그 구간이 이쪽 구간에서 물량 걷어내고 또 올라왔을 때 여기서 우리가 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된다. 그런데 구월 전까지는 모션을 취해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구월 전까지는 모션이 나와줘야겠죠. 한도 끝도 없이 이러고 있으면 구월 달에 또 풋옵션 나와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는 계속 지켜는 보시되 수급 위주로 체크를 하세요.
갑자기 뭐 이상한 뉴스 있다, 뭐 뉴스 있다, 뉴스 있다. 유튜브 보면은 에이치엘비는 하루에 뉴스가 몇백 개 나옵니다. 막 긴급속보, 뭐 특급속보, 뭐 난리도 아니거든요. 예, 말 못할 비밀 정보. 예, 말 못할 비밀 정보가 어딨어. 엄연히 말해서. 말 못할 비밀 정보가 있는데 지금 얘네들이 매수를 이렇게 하겠습니까? 얘네들이 미쳐서 매수하지? 그렇잖아요. 그 얘네 왜 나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에 휘둘리시기보다는 일단 일 차적인 반등폭, 이 차적인 반등폭 해서 완성형, 그러니까 차트가 완성형이 되기 위해서 가야 되는 높이가 칠만 원 라인이기 때문에 이쪽 라인까지 내가 지켜보겠다. 내지는 이쪽 구간에 있는 분들은 내가 본전에 선택을 하겠다. 이쪽으로 가셔야지. 여기서 조금 찔끔 올라와서 멈췄다고 잘라버리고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수급을 계속 체크하면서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거. 예, 그리고 뭐 오만 가지 뉴스 나온다 나온다 하는데 리보세라닙 이슈 관련 뉴스 아니면은 에이치엘비가 하락한 이유가 리보세라닙이기 때문에 위쪽으로 쭉 당겨지는 뉴스는 리보세라닙으로 등장을 해야 되고, 저는 이걸 팔월 안에 나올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예, 왜냐면 구월 풋옵션 때문에. 리보세라닙이 구월까지 아무 말도 없어버리면 구월달에 어떻게 하겠어요? 예, 똑같습니다. 불안감을 느끼는 거는요, 어떤 투자자는 똑같이 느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뭐 이거 어떡하지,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을 걱정하실 수 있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에 대해서는 이미 도지 형태를 띄우면서 지금 여기서 방향 전환 시도가 들어간다라는 거를 수급으로 보여줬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치엘비 뭐 제가 안내해드리는 이런 실시간 브리핑과 에이치엘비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그래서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고, 지금 요 전략방으로 여러분들 다 모이시는 거기 때문에 해당 전략방에서 송기훈대표 브리핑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에이치엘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